샬롬. 이월 일일 토요일 이슬기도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어, 오늘 암송 구절 이제 이월부터는 바뀌는데요. 시편 삼십일 편 십사 절과 십오 절입니다. 음, 지난번보단 조금 길지만 그래도 한 달간 반복하면서 계속해서 익숙해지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편 삼십일 편 십사 절과 십오 절입니다. 예, 월삭기도의 본문이기도 한데요. 같이 한번 고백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을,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한 번 더 우리 고백하겠습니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아멘. 예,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어, 창세기 삼십삼 장, 마가복음 사 장, 에스더 구 장과 십 장, 그리고 로마서 사 장입니다. 각 본문을, 어, 승리라는 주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삼 장은요, 야곱의 승리가, 어, 의외의 지점에서 옵니다. 이십 년간 도망자로 살면서 형 에서와의 재회를 두려워했죠. 하지만 하나님과의 씨름 후에 야곱은 변화됐습니다. 겸손하게 형 앞에 나아가더니 에서가 오히려 달려와서 안아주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진정한 승리는 언제 오느냐? 하나님을 만난 후에 찾아온다. 진정한 승리는 하나님을 만난 후에 찾아온 화해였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두려움은 사라지고 형제가 회복됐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에서는요, 어, 풍랑 속 제자들의 이야기를 보면 참 우리 이야기 같아요. 공감이 됩니다. 어, 그들은 베테랑 어부들인데도 죽을까봐 두려워했습니다. 예수님은 뭐하고 계셨나요? 주무시고 계셨죠. 그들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셨지만 예수님은 또 바람과 바다를 잠잠케 하셨죠. 승리는 우리의 전문성이나 우리의 탁월한 경험, 어, 아, 노련한 그런 삶의 경험 이런 것이 아니라 언제 그 승리가 오냐? 예수님의 능력을 신뢰할 때 온다라는 겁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의 한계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에스더 구 장과 십 장은요, 유다 민족의 승리가 나오는데 정말 극적이죠. 하만의 음모로 멸절 위기에 처했다가 완전히 역전이 됐죠. 어, 모르드개가 총리가 되고 원수들을 이기고 부림절이라는 새로운 절기까지 생겼습니다. 이 승리는 에스더의 용기와 하나님의 섭리가 만난 어, 결과였죠. 왕후가 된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가, 이 말씀처럼 하나님은 그 승리를 준비하고 계셨던 겁니다. 로마서 사 장은요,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서 바울이 말하는 그 승리가 나오는데 아주 특별합니다. 백 세 노인이 아들을 낳는다는 건 불가능한 일이었죠. 하지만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습니다. 이게 승리의 비결입니다. 우리, 우리의 한계나 현실적 불가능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겁니다. 어, 가능한 것을 우리가 확인하는 것, 기다리는 차원이 아니라 불가능해 보이는, 아니 불가능한 그 사실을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인정하는 것, 보이지 않는 것을 인정하는 그것이 믿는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이런 믿음이 어, 그의 의로 여겨졌고 결국 승리로 이어졌습니다. 여러분, 공통된 메시지가 보이십니까? 진정한 승리는 공통점이 뭐예요? 항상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할 때 찾아왔다라는 겁니다. 야곱은 하나님과의 만남 후에, 제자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한 후에, 에스더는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며 아브라함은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믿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승리의 본질입니다. 혹시 무슨 소리 들립니까? 지금 저희 집에서 애들이 이상 괴성을 지르고 있어가지고 혹시 들린다면 죄송합니다. 예. 예. 오늘 마, 마가복음 사 장, 예, 마가복음 사 장으로 말씀을 좀 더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음, 제목은 풍랑 속에서 발견하는 승리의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 우리는 종종 인생의 풍랑을 만납니다. 어, 뭐 갑작스러운 질병, 어, 직장에서의 어떤 어려움, 관계 위기, 이게 바로 오늘 베테랑 어부였던 제자들의 상황과 같은 겁니다. 우리도 때로는 이대로 끝나는 것 아닌가, 이, 뭐 제자들 같은 경우 이대로 죽는 것 아닌가, 어, 그런 죽음의 위기 앞에 놓이기도 하죠. 그래서인지 오늘 본문의 제자들의 그런 행동은 참 공감됩니다. 우리 모습 같으니까요. 그들은 갈릴리 바다에서 평생을 살아온 어부들이었습니다. 수천 번도 더 건넜을 그 바다예요.
이번에는 예수님과 함께 건너고 있다는 것도 주목할 부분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큰 광풍이 불어닥쳤습니다. 파도가 배에 들이치면서 물이 가득 차기 시작했어요. 와, 이 전문가였던 그들한테도 속수무책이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들의 경험도 기술도 전혀 쓸모가 없는 상황이 발생한 거죠. 이런 때가 우리 인생에도 있습니다. 영양제 챙겨 먹고 직장에서 기술도 좋고 우리 나름대로 뭐 한다고 하는데 그게 아무런 쓸모가 없는 순간이 온단 말이죠. 그런데 더 흥미로운 건 예수님의 반응이에요. 폭풍이 치고 있는데 예수님 뭐 하십니까? 주무십니다. 와, 이게 참 어떻게 보면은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냐? 진짜 하나님 날 사랑하시나? 어떻게 이렇게 무책임할 수 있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사실 이것이 진정한 평안의 모습입니다. 제자들은 뭐라고 했나요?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십니까? 뭐 익숙한 말이잖아요. 하나님 저 보고 계신 거 맞습니까? 왜 내한테 이런 고난을, 왜 하필이면 나한테만 이런 일이, 남들은 다 그냥 적당하게 다 사는 것 같은데 나는 유독 더 막 이런, 이런 질문, 이런 기도 우리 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진리를 발견을 합니다. 제자들이 겪은 풍랑은요, 제자들이 겪은 풍랑은요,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한 결과였다라는 거예요. 이전의 말씀이 뭐가 있었습니까? 저편으로 건너가자. 아, 주님 싫습니다 라고 안 했거든요. 저편으로 건너가자. 예 하고 주님의 말씀을 따랐던 결과가 풍랑이었습니다. 위험한 상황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순종은요, 우리를 평안한 길로 항상 인도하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순종했더니, 예수 믿었더니 더 큰 폭풍과 환난 속으로 들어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런 우리의 믿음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고 말씀하죠. 우리의 그런 풍랑, 우리의 환난은요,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연단하고 단련시키는 과정입니다. 예수님은 잠에서 깨어나셔서 바람을 꾸짖으시고 바다더러 잠잠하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잠잠해졌죠. 자연도 주님의 명령에는 복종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승리의 세 가지 비밀을 발견합니다. 첫 번째는요, 예수님은 우리의 배에 함께 계신다. 제가 예전에도 이 본문을 설교하면서 인생이란 배를 비유를 했었는데요. 우리 인생이란 배에 예수님 함께 탑승하고 계시거든요.
폭풍이 올 것을 아셨지만 제자들과 같은 배에 타셨죠. 폭풍이 올 거를 아셨지만 주무시는 모습을 보이면서 진정한 평안을 우리에게 알려주고자 하셨죠. 예수님은요, 고난 속에 늘 함께 하시면서 알려주고 함께하고 싶어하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그게 승리의 첫 번째 비밀이고, 두 번째 비밀, 주무시는 것 같아도 모든 것을 통제하고 계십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어떻게 이럴 수 있냐, 무관심하다, 무책임하다, 막 이런 생각들 했겠지만 그것은 적절한 때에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킬 준비하는 모습이고 시간이었다라는 거죠. 우리의 시간표, 우리의 인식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역사대로 일하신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 비밀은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신다라는 거예요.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이 질문은 오늘 우리에게도 던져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전문성, 남들과 다르게 내가 더 잘하는 탁월한 것들, 우리의 그런 참 경험들, 능력의 한계를 보게 하시는 거예요. 이걸로도 안 되고 저걸로도 안 되고 도대체 어떻게 하냐라는 그런 한계를 보게 하시는 거예요. 그 결과 어떻게 이끄십니까? 오직 주님밖에 없다. 홍해 그 앞에서 좌 진짜 다 동, 동, 동서남북이 다 막혀 있을 때 바다가 갈라질 거라고 누가 생각을 하냐 말이죠. 한계 속에서 능력을 드러내신다는 말입니다. 폭풍 후에 제자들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됩니다. 이 사람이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그들은 예수님의 그 진정한 정체성을 발견했습니다. 우리의 폭풍도 이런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지금 여러분의 그 삶에 몰아치는 풍랑이 있습니까? 무엇입니까? 건강, 경제, 관계, 미래에 대한 불안, 어떤 풍랑이 몰아치고 있습니까? 이런 폭풍의 풍랑의 시간은 여러분, 여러, 여러분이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고 사랑하는지에 대한 진정성을 시험합니다. 평소에 고백하던 그 믿음, 그게 진짜인지를 확인하게 되는 시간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실 건요, 예수님은 여러분의 배에 함께 이미 계십니다. 때로는 주무시는 것 같이 보여도 모든 것을 통제하고 계시며 적절한 때에 역사하실 겁니다. 이 나라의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외면하시는 것 같이 보여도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 대한민국의 시간을 통치하고 계시며 통제하고 계시며 적절한 때에 역사하실 줄로 우리는 믿고 계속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승리는 풍랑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진정한 회복은요, 고난이 없어서가 아니라 고난을 이겨낼 때에, 풍랑 속에서 주님을 신뢰할 때에 찾아오는 겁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폭풍을 잠재울 능력이 아닙니다. 어떻게 이걸 다 이렇게 할까? 폭풍을 잠재울 능력이 우리에게 필요한 게 아니고요. 폭풍 속에서도 의심치 아니하고 평안히 주무실 수 있는 예수님을 신뢰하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거라는 그 믿음, 그 믿음으로 오늘도 신뢰하며 우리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는 그 행함, 그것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실천사항 세 가지 한번 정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매일 아침 주님이 내 삶과 내 시간 속에 함께 계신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선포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풍랑 같은 문제가 당황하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잠시 시간을 내어서 일 분, 할 수 있다면 오 분간 기도하면서 말씀 암송하면서 찬양을 읊조리면서 기도하면서 평안을 구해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나만 보는 것이 아니라 나보다 더 큰 풍랑을 만난 이웃을 우리가 발견하면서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같이 동행하는 그런 시간을 꼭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기도 제목 세 가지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현재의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통제하심을 신뢰하게 하소서. 두 번째, 두려움이 찾아올 때 더욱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소서. 세 번째, 우리 교회가 이 세상의 풍랑 속에서, 나라의 어려움 속에서 더욱더 희망을 줄 수 있고 평안을 선포할 수 있는 믿음의 기도의 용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실천자, 정의의 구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살피며 진정한 승리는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오며 하나님을 경험한 후에 누릴 수 있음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삶에 일어나는 많은 풍랑 속에서 이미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우리가 의심치 말게 하시고, 주님이 주무시는 것 같아 보일 그때에도 모든 것을 통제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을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 일어나는 어떠한 풍랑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신뢰하며 이 나라의 모든 상황도 주님의 역사를 간절히 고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행동으로 우리가 실천하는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